와, 돈나무로 돈을 많이 벌어서 상상이 현실이 됐어요. 짜잔! 이렇게 멋진 집이 생겼어요.
와, 엄청 좋다.
아빠, 그러면 우리 이렇게 멋진 집도 생겼는데 하와이로 해외여행 가요.
뭐, 하와이? 아빠 집 사느라 돈 다 써서 8,000달러밖에 없어.
뭐야, 많잖아?
그러면 아빠가 집을 하와이로 만들어줄게.
우와, 좋아요.
이번에 열대 느낌의 새 가구들이 생겼어요. 그래서 보시면 짜잔!
오,
이렇게 다양하게 생겼는데 새토리랑 한번 집을 이쁘게 꾸며볼게요.
우와, 완전 재밌겠다. 아빠, 야자나무 지어줘, 야자나무.
오, 야자나무 여기 있어. 짠!
어디?
잠깐만, 벽에 붙었어.
<laughs>
<laughs> 이렇게 문 옆에 하나 지어주고요.
우와, 생겼어요. 오, 코코넛, 코코넛.
오, 코코넛.
<laughs> 우와, 우리 코코넛 길러 먹자.
좋아. 큰 것도 짓자. 큰 거.
오,
큰 거. 짠!
오, 엄청 커다랗잖아. 오, 타고 올라갈 수 있나?
오, 매달려 볼까나? 오, 자, 오, 아빠 올라왔어.
우와, 대단하다.
캬캬.
저도 왔어요. 아, 아빠가 나 머리 밟아.
<laughs> 오, 코코넛 의자도 있어.
<laughs> 오,
짠. 코코넛 의자는 이런 느낌이구만. 짠. 어때?
우와, 아니 코코넛이 엄청 크잖아. 여기는 열릴 수도 없겠는데? 제가 앉아볼게요.
응, 좋아.
짠. 아빠, 저 코코넛에 사는 요정이에요.
코코넛 냄새.
아, <laughs> 코코넛 넷이.
<laughs> 오, 그 다음에 보니까 여기 volcano food bowl이래.
오?
오, 뭐지?
화산?
용암? 짠!
우와, 우와, 이게 뭐야?
오, 화룩화룩.
헐럭헐럭. 아, 뜨거워.
<laughs> 아, 여기 펫들 밥 먹는 데인가 봐.
<laughs> 펫한테 이런 걸 주면 어떡해요? 너무 뜨겁잖아.
한번 먹여볼까?
<laughs>
버팔로야, 먹어봐.
아, 우리 버팔로 입천장 다 되겠네.
욤욤욤욤.
<laughs> 아, 올라가서 먹네?
욤욤. 볼케이노 맛있는 중.
<laughs> 맛있어?
<laughs>
<laughs>
오, 마침 목마르대. 여기 워터 볼도 있어. 오, 뭐야.
우와, 산에서 내려온 물인가 봐요.
엄청 맛있잖아.
우와.
짠, 물도 마시렴.
내가 먼저 먹어야지. 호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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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록.
어라. <laughs> 짠.
<laughs>
오.
우와, 좋겠다. 나도 여기서 먹고 싶은데.
그럼 버팔로는 여기 먹게 두고 좀 이렇게 수영장 쪽으로 가볼까나.
오, 좋아요.
오, 일단은 보물상자 소파를 좀 놔야겠어.
보물상자 소파도 있어요?
짠.
우와, 진짜 보물상자잖아.
오, 엄청 이쁘다.
아빠, 저 보물이에요. 갸갸. 아, 뭐야.
짠.
<laughs> 짠.
<laughs>
와, 여기 뒤에 있는 게 금 쿠션인가 봐요.
아, 왠지 느낌이 좋더라.
아, 아빠 이거 갖다 팔아요.
<laughs> 오, 잘 어울리는 게 있어.
<laughs> 뭔데요?
짠. 오, 대형 해먹이야. 여기다 놔야지. 오.
우와, 대박. 내가 먼저, 내가 먼저, 내가 먼저.
오, 안 돼. 아빠 먼저 놔야지.
아, 네, 아, 안 돼.
쿨쿨.
아빠 밀 거야.
쿨쿨.
물로 밀어버릴 거야.
아, 너.
<laughs>
<laughs> 어프, 어프, 어프.
어머, 저는 여기 못 누워요.
어떡해.
우와, 어떻게 얼음만 누울 수 있나 봐.
불쌍.
아빠 밟을 거야.
아, 왜 밟아.
<laughs> 오!
짠. 새토리 안고 눕기.
이게 뭐야, 꼈어.
<laughs>
<laughs> 아, 나 어른 되면 꼭 저기 누워야지.
오, 그리고 새토라, 돈을 좀 내야 돼.
돈이요?
짠, 여기 현금 등록기가 있어.
우와, 우와, 엄청 멋있다.
어때? 아빠한테 막 돈을 주고 싶지?
<laughs> 수영장 이용하려면 돈 내야 돼요?
<laughs> 그럼 500달러 내야 돼.
500달러나? 나 500달러 없는데. 몰래 몰래 훔쳐가야지.
아, 훔치면 안 돼.
아, 들켰다. <laughs> 도망.
새토리 잡아라.
안 돼.
짠.
아, 잡혔어. 나 이제 경찰서 가.
캬캬, 캬캬. 아빠가 특별히 봐줌.
어예. 도망.
<laughs> 오, 그리고 요정나무를 한번 지어볼까?
<laughs> 요정나무요?
짠. 오, 뭐야? 엄청 크네?
왜요? <gasps> 천장 뚫는 거 아니에요?
이거 어디다 놓지? 오, 천장 뚫을 수도 있겠어. 한번 지어볼게.
좋아요.
짠.
아, 저는 요정나무의 코코넛 요정입니다.
어?
빠상 아빠님 어서오세요.
응, 안녕하세요.
저는 요정이라서 마법을 걸어드릴 수가 있어요.
무슨 마법이에요?
아, 코코넛 냄새가 나게 해줘요.
아, 새토리 냄새.
<laughs> 야호!
오, 그리고 대포도 있어.
대포?
대포는 뭐지? 짠. 어?
우와, 대포다!
대포다.
탈 수 있나? 우와!
오! 뭐야? 엄청 멋있다.
뻥! 와, 축제다, 축제!
축제, 축제.
팡팡!
펑펑. 오, 그리고 보니까 거대한 열기구도 만들 수 있나봐.
우와, 열기구까지?
오, 집에서 이런 거 해도 되나? 짠. 오, 진짜 열기구야. 새토리야, 일로 와봐.
오, 우와, 너무 귀엽잖아. 이거 봐요.
엄청 이쁘다.
조그만해. 나 타야지.
아빠 작동시켜줄게. 짠.
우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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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 간다.
우와, 너무 재밌다.
오, 새토리 모자 엄청 크다.
앉아있어야지.
<laughs>
<laughs> 우와, 저 앉았어요. 근데 무거워서 안 뜨나? 안 올라가는데?
오, 아빠가 볼 때는 새토리 지금 되게 이상해.
<laughs> 뭐야?
<laughs> 뭐야, 막 움직여.
<laughs> 귀신 같은데?
<laughs> 오, 올라간다, 올라간다.
우와, 아빠, 이거 봐요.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우와, 뜬다, 뜬다. 우와, 너무 재밌다.
오, 새토리 공중부양한다. 하늘을 난다.
<laughs> 아, 저 요정이에요. <laughs>
아, 요정이 진짜였어.
아, 엄청 재밌잖아. 오, 집에서 이렇게 열기구를 탈 수가 있다니.
오. 경찰에 신고해야지. <laughs>
<laughs> 유령은 아닙니다.
네.
<laughs> 이제 내려와야지. 아, 재밌었다.
아, 정말 신기한 구경이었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간 캐논이래.
오, 탈 수 있는 건가?
휴먼 캐논. 응? 그런가 봐. 여기 너무 좁으니까 수영장에 설치해보자.
아, 타가지고 수영장으로 퐁당 들어가요.
좋아. 짠! 설치했어.
우와, 제가 타볼게요.
오, 좋아. 돈 내고 타야겠다.
<laughs> 아니야, 아니야, 그냥 탈래.
<laughs>
짠, 우와!
오! 새토리 장착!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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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간다! 오.
붕덩.
<laughs> 아빠도 타봐야지. 오, 벌써 준비.
오!
아, 무서워.
발사! 우와!
아, 좀 더워. 아빠 바닥에 갇혔어.
<laughs> 아, 이거 너무 재밌다.
Off, off, off.
이거 완전 필수인데?
그러면 이 열대 아이템들로 집을 좀 꾸며볼까?
좋아, 좋아.
저희가 이제 집을 다 꾸며왔어요. 집 소개는 우리 이쁜 새토리가 해줄 거예요.
좋아요. 따라오세요.
가자.
문이 잠겨 있다는데요.
아, 우리 가족이 아니었구나.
그렇구나. 누구세요?
누구세요?
<laughs> 누구세요?
<laughs> 아, 빨리 입양해야겠다. 짠. 그럼 우리 이제 다시 가족이 됐으니까 들어가 보자.
좋아요. 짜자잔. 이렇게 바로 앞에 야자나무를 지었어요. 여기가 수영장이라고 이렇게 야자나무가 알려주고 있죠?
그렇죠.
수영장부터 가볼까?
좋아.
유리문을 열고 짜잔! 여기가 세상 수영장이에요.
엄청 이쁘다.
엄청 예쁘죠?
오.
여기서는 아빠만 누울 수가 있고요.
아, 좀 누워볼까나?
<laughs> 아, 좋겠다.
아, 좋다. 아, 편하다.
<laughs> 저는 그럼 여기 앉을래요. 짠! 어떤가요?
오, 엄청 휴가 온 것 같아.
그쵸? 레모네이드를 먹어줘야겠어.
아, 좋아. 레모네이드는 옆으로 먹어야지 맛있단다.
<laughs> 머리에 부어야 맛이지.
<laughs> 호록호록. 호록호록.
허럭허럭. <laughs> 아빠 뭐야?
<laughs> 호록호록.
밑에 다 흘려.
아, 반쯤 흘려줘야지. <laughs> 아, 맛있다.
<laughs> 이렇게 수영도 한 번씩 해주고 이제 다음 장소로 갈까요?
좋아.
이렇게 밖으로 나가면 짜잔!
오, 엄청 근사하다. 오, 완전 하와이 놀러 온 것 같아.
그죠? 여기에는 용암이랑 <laughs>
<laughs> 펫들의 평생 간식, 용암.
그죠? 여기 폭포도 있고요. 여기는 코코넛 의자가 있어서 이렇게 앉아서 쉴 수가 있어요.
오, 완전 휴양지 온 것 같다.
코코넛 냄새도 날 수 있어요.
아, 코코넛 냄새.
<laughs> 냄새. 그리고 여기에는 보물상자 의자. 아빠 빨리 와서 앉아봐요.
짠.
짠!
아, 좋다.
<laughs>
여기 조개 조명이 있어. 짠. 오! 끄니까 더 예쁜데?
오, 여기 완전 포토존이에요, 포토존.
오, 찰칵, 찰칵, 썸네일 찰칵.
찰칵찰칵. <laughs> 아, 이렇게 이쁜 공간이 생겼고요.
<laughs>
그 뒤에는 짜잔!
오,
놀이방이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방방 뛰면서 와!
망망. 아빠도 놀아야지.
와! 아빠가 날 밟았어.
<laughs>
<laughs> 그리고 여기 열기구도 있어요.
오, 열기구 아까 재밌지?
근데 놀이방을 이용하려면 여기서 돈을 내야 돼요.
빨리 돈 주세요.
아, 근데 저는 공짜예요. 하하.
아, 언제부터 공짜야?
<laughs> 아, 그럼 이제 배고픈데 밥 먹으러 갈까요?
좋아.
이쪽이 식당이에요.
오, 짜잔.
짜잔. 오, 도넛 가게, 도넛 가게.
오, 계란 후라이도 있어.
<laughs> 계란 후라이 얌얌.
<laughs> 냠냠.
<laughs>
오, 그러면 우리 도넛 하나 먹어볼까?
좋아요. 도넛 짠.
하나 집어주고요.
아직 반죽인데 익혀보자.
짠! 오!
오.
익힌 중, 익힌 중. 시간 딱딱딱딱딱딱. 짠! 오, 도넛 완성됐어요.
오. 오, 아빠 것도 완성.
오, 무슨 맛으로 먹지? 이건 딸기 맛, 초코맛, 바닐라 맛인데?
아빠는 초코맛. 오, 네, 초코가 칠해졌어요.
오, 그럼 저는 딸기맛 먹을래요. 짠! 아, 그럼 앉아서 먹을까요?
좋아. 욤욤.
냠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
<laughs> 냠냠냠냠냠냠냠. 아, 완전 맛있다. 눈으로 먹는 것 같긴 한데.
<laughs> 아, 잘 먹었다.
<laughs> 다 먹었어요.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볼까요?
좋아.
2층으로 이렇게 올라가면 짜잔!
오, 우리 돈나무님.
<laughs> 이렇게 돈나무님을 여기 옮겨놨어요. 이 요정나무가 지켜주겠죠?
엄청 든든하다.
그럼 이제 아빠 방으로 가봐요.
좋아. 일단 문을 열어주고요.
짜잔! 우와, 우리 온 거 축하해줘요.
짜잔. 오. 팡팡팡팡.
팡팡팡팡.
일단 아빠 침대가 여기 있고.
완전 예뻐.
오.
나도 여기서 자고 싶은데.
안 될지롱.
아, 나는 이거 타고 항해해야지. 바다 가는 중, 바다 가는 중.
안 돼, 내 침실이. <laughs> 여기 의자에 앉아서 대형 TV를 볼 수가 있어.
<laughs> 와, 너무 좋다.
TV를 틀어보실까? 짠!
오, 좋아, 좋아.
오, 새상놀이터 하잖아.
오, 가시죠.
가시죠.
와, 재밌다.
<laughs> 옆방으로 가시죠.
<laughs> 그러죠.
<laughs>
<laughs> 이쪽 방은 제 방이에요. 일단 펫방이 있어요. 짜잔.
오, 깔끔해졌어.
우리 버팔로 꺼내볼까요?
좋아. 그럼 일단 좀 씻겨야지.
<laughs> 여기 보면은 이렇게 귀여운 강아지 조명이 있어서 씻을 때 강아지를 보면서 씻을 수가 있겠죠?
<laughs>
버팔로 기분 좋은 중.
좋은. 아, 깨끗해졌다. 그럼 새토리 방도 빨리 보여줘.
좋아요. 이쪽이에요. 들어오세요. 끼. 짜잔.
오, 짜잔.
제 방에는 이렇게 애기 침대랑 어른 침대랑 있어요.
응?
왜냐면 저는 혼자 자기 무서우니까요.
그럼 아빠랑 같이 자볼까?
좋아요. 고.
아, 몰래 내 방 가서 자야지.
아, 뭐야. <laughs> 하지마.
<laughs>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 화장실을 보여드릴게요. 이쪽이에요.
뭐야. 문이 굉장히 <laughs> 세련됐잖아?
<laughs> 엄청 예쁘죠? 짠!
들어가 볼까나? 오, 뭐야.
짜잔!
애기방보다 커. <laughs>
<laughs> 화장실이 엄청 커.
아니, 애기방 이만한데. <laughs>
<laughs> 여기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장소예요.
화장실을 좋아하다니. 참 특이한 아이야.
<laughs> 이렇게 이쁜 욕조도 있고, 짜잔!
아, 근데 너무 물이 볼록볼록해.
오.
숨 막혀.
새토리야, 그럼 우리 집도 다 꾸미고 구경도 했으니까 아빠랑 보물찾기 놀이하자.
아, 좋아, 재밌겠다.
보물 찾으면 선물도 있어.
오예, 선물! 빨리 해요, 빨리.
그럼 일단 아빠가 먼저 보물을 숨길게. 보물은 사과야.
오, 사과.
새토리가 60초 안에 찾아야 돼. 그럼 기다리고 있어.
알겠어요.
사과를 다 숨겼어요. 새토리야, 그러면 숨겨진 사과 3개를 빨리 찾아봐.
좋아요. 지금 가야지. 둥가둥가.
둥가둥가.
그럼 이거 타면 출발이에요.
좋아.
출발! 빵!
빵. 아. <laughs>
<laughs> 그럼 사과를 찾아보실까?
과연 어디 있을지.
꼼꼼하게 다 둘러봐야지. 일단 여기는 넓어가지고 어디 숨길 데가 없어 보이는데? 도넛 가게에도 가보고요. 왠지 이런 데 쏙 들어가 있을 것 같은데 없어.
크크, 찾기 어려울 거야.
아, 안 돼. 나 선물 갖고 싶단 말이야. 화장실에도 가볼게요.
화장실은 아니야.
화장실은 없어요?
그럼.
믿을 수 없어. 화장실에 있군.
아하. 아, 날 안 믿다니.
<laughs> 진짜 있어. 하나 발견!
이제 2개 남았어.
그럼 다음 사과를 찾아보실까?
어디 있을까나.
수영장에 있을까? 수영장에도 일단 안 보이고요. 물에도 없는 것 같고. 2층에 올라가 봐야지. 그럼 이쪽 방 먼저 가볼게요. 아빠 방.
아빠 방에 아무것도 없지롱.
짠! 왠지 이런 말 하면 있는 건데? <laughs>
아, 자고 있어야지. 아, 좀 가려야지.
아빠한테 최면을 걸어서 어디 있는지 알아내야겠어. 당신은 잠에 듭니다. 사과의 위치를 알려줍니다.
사과의 위치는 이응, 지읒.
이응, 지은? 누가 봐도 너무 의자인데? <laughs> 의자에 있어요?
아빠 지금 최면 중이야.
<laughs> 여기 있다, 여기!
<laughs>
하나 발견! 와, 이제 하나만 더 찾으면 선물 받겠다.
새토리야, 이제 10초밖에 안 남았어.
오, 진짜? 안 돼!
10, 9, 8, 7, 6, 5, 4, 3.
안 돼! 잠깐만! 잠깐만! 내 방에, 내 방에! 여기 안에도 없나? 여기 안에 없고, 여기 뒤에도 없고, 여기 있다! 대박! 찾았어요!
아, 욕조 안에 있는 사과를 발견하다니.
<laughs> 와, 사과 목욕시키고 있었구나.
사과 씻어 먹어야지.
<laughs> 걸렁걸렁.
<laughs> 그러면 아빠가 선물 줄게.
<laughs> 좋아. 과연 선물은 두구두구 뭘까?
짠!
아, 뭐야.
어때?
<laughs>
고급 안마기라고.
아, 이거 나도 있는 거잖아.
아, 아빠 어깨 좀 주물러주렴.
아, 이게 뭐야.
아, 시원하다.
도도도도.
아, 좋다.
아, 나한테 좋은 게 아니었어.
아, 노곤타.
아빠 때릴 거야. 팍팍팍팍팍팍.
아, 시원하다.
아, 뭐야.
<laughs>